100억 대의 몸값 임영웅의 얼굴 흉터의 인상학적인 해석입니다. 인상학에서 팔자주름은 사회적인 지위와 활동력과 직업의 성패를 판단하며 건강운과 수명 관계도 알 수 있는 곳인데요. 여기에 점이나 흉터가 있으면 재산을 모으기가 힘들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하며 매사에서 경제적으로 심한 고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임영웅님의 안에 생긴 흉터에 대해서 많은 팬들이 인상학적으로 궁금해하는데요. 주차장에 녹슨 새 양동이에 얼굴 왼쪽 광대 쪽을 찍어서 30바늘에 꿰매는 수술을 했다고 하는데요. 이 흉은 성형으로도 말끔하게 없어지지가 않습니다. 특히 이 상처가 오른쪽, 즉 팔자주름을 침범하고 있는데 얼굴의 어느 부위든 흉터는 영향 미치는 나이가 있는데요. 팔자주름은 주로 50대 중반 정도에 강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해당 나이에 얼굴색이 늘 화사하면 별일 없이 넘어갈 수도 있으나 큰 인세는 생김새가 우선합니다. 가능하다면 성형으로 흉터의 흔적을 최대한 지울 것을 권하지만 앞으로 꽃길을 걷게 될 임영웅님은 많이 웃게 되고 그러면 광대도 커지게 되고 더불어 이 흉터는 점차 흐려지게 될 것입니다.